유하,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오늘은요 집안에서 자꾸 초파리들이 날아다니길래 이 초파리들을 잡을 수 있는 뭔가를 사와야겠다 싶어갖고 하나를 주문했는데요. 지금 당장 이거를 하나를 붙여갖고 초파리가 얼마나 잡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몇 마리가 잡힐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최대한 많이 잡혔으면 하는 마음으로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되게 설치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. 이걸 일단 뜯고요. 어우야, 아, 야, 한 손으로 하지 마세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끈끈이가 장난이 아닙니다. 이제 여기 있죠, 이 통. 요 안에다가 바나나 껍질이라던가 뭐 그런 거를 올려놔요. 뭐 식초라던가 뭔가 초파리가 꼬일 만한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올려놓습니다. 이거 물티슈로 안 닦이네. 제가 손을 닦고 오겠습니다. 요거 설치해서 한번 후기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게 뒤쪽에 이렇게 스티커가 있어요. 이 스티커를 이렇게 떼갖고 이렇게 붙이시기만 하면은 되게 간단하게 설치가 되거든요. 초파리 트랩 과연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뭐 다음 주쯤에 보겠습니다. 플라이 스틱을 이제 붙인 지 일주일이 됐는데요. 자, 어떻게 됐냐면요. 짜란. 와우, 많은 초파리들이 진짜 잡혔습니다. 뭐 각종 벌레들이랑 구석에 보시면 이렇게 박혔는데, 지금 부엌에도 좀 초파리가 날려서 제가 부엌으로도 지금 옮겨서 하나 붙였고요. 원래는 한 개를 번갈아 가면서 쓸 예정이었는데 그냥 동시에 두 개를 붙이는 게 더 효과적일 것 같아서 한 번에 두 개를 붙였는데요. 확실히 잡히긴 잡힙니다. 이게 형광물, 여튼 이제 형광색이다 보니까 요쪽에 벌레들이 많이 꼬인다 하네요. 그래서 그런 효과로 벌레들이 앉아서 그러는데, 와, 정말 많이 잡혔죠? 꽤 많이 잡혔어요. 일주일 만에. 초파리가 엄청나게 많은 건 아닌데도 꽤 많이 잡혔고, 이제 음식 찌꺼기 주변에도 초파리가 많이 날리지 않습니다. 자, 그럼 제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. 자, 문제의 제 방인데요. 장난 없습니다. 와, 여기 보시면 파리도 잡혔어요. 파리가 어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집이 13층인데요. 와, 꼭대기층인데도 파리가 들어오네. 보이시죠? 와, 정말 많이 잡혔습니다. 초파리가 많이 끼는 이유는 이런 크레 사육장에 슈퍼푸드가요, 하루만 지나도 이제 좀 약간 쾌쾌한 그 상한 냄새가 나요. 그래서 바로 다음날 빼주긴 하는데 그래도 초파리가 그새 낍니다. 이제 그 냄새를 맡고 바로 껴요. 그래서 요렇게 초파리들이 사육장 안에다 막 날려갖고 제가 아무리 잡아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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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용이 없어갖고 이런 식으로 하나 사봤는데 효과는 나름 만족하고 있습니다. 요거는 꽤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, 한번 사놓으면은. 그래서 요거 보시면은 잡힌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아직 살아있네. 예, 여튼 요런 초파리들, 와, 정말 많이 잡혔죠?
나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네. 이제 플라이 스틱이라고 치시면은 요거를 구매하실 수 있고요. 한 개당 7, 8천원인가? 였던 걸로 기억합니다. 자세한 정보는 제가 또 자막으로 달아놓을 테니까요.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괜찮은 것 같아요. 골치 아픈 초파리. 네, 퇴치가 된 것 같습니다. 요즘에 많이 안 날려요, 확실히. 네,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유, 바!